거래소들이 법인 계좌를 자꾸 열, 뭐 열려고 이런저런 움직임도 있다고 하는데 은행을 바꿀 수도 있는데 법인 수탁이나 이런 것들이 늘어나면 그렇고요. 이제 법인 시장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지난주에 사월달 들어오면서부터도 이제 법, 그 거래소들이 법인 계좌를 자꾸 열, 뭐 열려고 이런저런 움직임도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뭐 잠깐 짧게, 어, 짧게 뭐 얘기 드리면 지금 시중은행들과 이게 막 거래소들하고 제휴를 하잖아요. 지금 빗썸이 어쨌든 삼월 뭐 이십 며칠부터 이십사일이었나요? 예. 빗썸이 어쨌든 농협은행과의 제휴를 끝내고 뭐 국민은행으로 이제 뭐 은행을 교체했죠. 그러면서 이제 국민은행하고 같이 뭐 수탁 사업 같은 걸로 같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법인 계좌를 개설해서. 이게 규모가 다릅니다. 사실은 법인 계좌가 들어오면 그 수탁할 수 있는, 취급할 수 있는 그런 금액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거래소 입장에서는 훨씬 더 큰 어, 사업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이걸 뭐 하반기부터는 거래소도 법인 계좌를 허용한다고 하니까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업비트도 뭐 준비를 하겠죠. 지금 업비트에 K뱅크랑 같이 지금 같이 하고 있잖아요. 뭐 근데 소문은 좀 많이 있어요. 뭐 시월인가 구월인가에 어쨌든 그 K뱅크랑 업비트의 계약이 끝나니까 뭐 은행을 바꿀 수도 있다. 빗썸처럼. 빗썸이 농협은행하고 이렇게 막 하다가 안 돼서 좀 뭐 뭔가 트러블 같은 게 있어서 어쨌든 국민은행으로 바꾼 것처럼 시중은행들이 이런 어, 코인 수탁이나 이런 거 법, 코인 수탁 사업 같은 데 관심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우리은행, 하나은행 뭐 이런 은행들이 지금 그 코인 거래소랑 뭐 제휴가 없으니까 뭐 관심을 보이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그 뉴스에서 보시는 것들이 그런 이슈들이고요. 어쨌든 시중은행의 뭐 일, 이 위를 하고 있는 신한은행과 국민은행은, 신한은행은 코빗, 어, 국민은행은 빗썸하고 하고 있잖아요. 네, 삼, 사 위가 하나은행하고 우리은행이란 말이에요. 이 두 개가 아직 안 하고 있어서 어떤 형태로도 할 거다라는 예측들이 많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뭐 그럼 지켜봐야겠죠. 시월까지 뭐 그것도 업비트는 누가 업비트랑 손 잡을지 K뱅크랑 계속 할지 모르니까 봐야 되는데, 이 재밌는 게 있어요. 어쨌든 빗썸은 삼월 말부터 은행을 바꿨잖아요. 국민은행으로. 그래서 과연 얼마나 이게 효과가 있었을까라는 궁금증이 있어요, 사실. 지금 당장은 알아보기가 어려울 거예요. 왜냐면 뭐 쭉 거래를 하시던 분들은 계속 뭐 바꿔서 거래, 거래를 하시겠지만, 예전에 빗썸에다 계좌를 만들어 놓고 어, 거래를 하지 않-, 뭐, 하다, 거래를 하다가 몇 년 동안 이제 거래를 안 하, 코인에서 손을 떼고 뭐 미국 주식이나 이런 데로 가신 분들이 굉장히 마-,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아마도, 어, 이번에 계좌를 하나씩, 뭐 내가 스스로 국민은행 계좌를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귀찮아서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그런 계좌 수들은 줄어들게, 줄어들었을 수도 있거든요, 초반에. 그래서 제가 거래량을 한, 그, M, 뭐, 디에이유라고 뭐, 이용, 뭐, 몇, 하루에 몇 명이나 이용하나 이런 것들을 좀 보려고 모바일 인덱스라는 빅데이터 플랫폼을 좀 봤거든요. 그래서 삼월 말부터 사월 초까지 얼마나 유의미한 변화가 있었나, 사용자 수가 얼마나 바뀌었나라고 봐-, 그, 봤는데, 어, 유의미하지 않아요. 네, 유의미한 수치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직 초반이고, 그리고 사실은 이런, 어, 디에이유 같은 것들은, 어, 코인의 시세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코인이 확 오르면 엄청 늘어요. 또 확 떨어지면 또 엄청 늘어요. 근데 뭐 별로 이제 관심이 없으면은 좀 그대로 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데이터를 뽑아내기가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근데 아마 그 거래소 내부적으로는 그런 데이터들을 좀 다 모으고 있겠죠. 은행을 바꿈으로써 이게 얼마나 그 효과가 있는지. 당연히 다른 거래소들도 그런 수치들을 되게 유심히 살펴볼 거고요. 그래서 뭐 법인 시장이 열리면서 거래소 순위가 지각 변동이 일어날 거다라는 예측은 사실은 어 거의 불가능한 일일 수 있다. 지금, 지금 기존에 어쨌든 거래량에 따라서 거래소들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신규 이용자가 유입되려고 해도 어쨌든 업비트가 갖고 있는 점유율이 있기 때문에 어, 어, 뭐 은행 때문에 뭐 바꾼다라는 건 사실은 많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근데 모르겠어요. 신한은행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신한은행 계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텐데 코빗을 쓰지 않고 굳이 케이뱅크를 만들어서 업비트를 쓰는 것과 같은 이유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비투씨 시장은 점유율 변동이 원래 많지 않을 텐데, 근데 법인 수탁이나 이런 것들이 늘어나면 어, 그거에 대한 건 원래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비투씨보다는 훨씬 그 볼륨이 크기 때문에 거기서는 아예 첫, 처음 전쟁인 거죠. 비투비에서는. 비투씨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뭐 코빗이라든지 이렇게 좀 비투씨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던 사업자들이 비투비 시장에서 좀 잘하기 위해서 어, 칼을 갈고 있다는 얘기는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법인 시장이 많이 열리면 그래서 뭐 누가 더 많은 어떤 큰 기업을 유치하는지. 근데 여기서 큰 기업은 달라요. 뭐 삼성, 엘지가 제일 크지만 여기서 큰 기업은 코인을 많이 보유한 기업이 제일 큰 기업이겠죠. <laughs> 예. 그걸 유치하는지가 되게 중요해질 겁니다. 그래서 하반기 그걸 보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어, 장미 대선도 있고 하반기에 법인 시장도 열릴 거고, 그래서 아마도 좀 하반기부터는 이런 우리 블록체인 업계가 조금 더 어, 살아나지 않을까. 조금 그래도 좀 더 어, 할 얘기가 있지 않을까. 지금 우리가 어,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는 좀 뭐 거래량, 비트코인 가격 뭐 이런 거밖에 얘기를 못 했잖아요. 지금 오늘도 뭐 관세 때문에 뭐 이 점 오 퍼센트가 빠졌다. 뭐 이런 뭐 지금 천백만 원, 천만 아니 일억이 아니, 아니 천이 아니지. 일억, 일억 천, 지금 현재 업비트 기준 일억 천사백육십만 원인데 이러다가 일억 다시 깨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뭐 쭉 내려가고 있으니까요. 지금 지금 거의 뭐 제가 볼 땐 얼마 만인 겁니까 이게 여기까지 떨어진 게 한 오 개월 만에 거의 최저점이거든요. 예, 오 개월 만에 거의 최저점인데 이런 기사밖에 없었잖아요, 사실은. 지금 또 보니까 갑자기 코박 토큰 뭐 이게 오십 퍼센트씩 뛰네요. 갑자기, 아니, 그냥, 그냥, 그냥 보는 겁니다. 저도 거래소 잘 안 들어가서 요새. <laughs> 예, 아르고가 백오, 뭐 십육 퍼센트 뛰고 있고, 어, 코박 토큰이 사십팔 퍼센트 뛰고 있고 막 이런데, 네. 아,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서 여기 사업 안 하는 사람, 사업 제대로 안 하고 있는 업체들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그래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